제도권 주식 분석입니다. 자, 오늘은 웅장하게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미국 배당계의 두 끝판왕입니다. 애미당 십오 퍼센트, 타미당 십 퍼센트, 정확한 full name은 에이스 빅테크 세븐 십오 퍼센트 프리미엄이고요. 타미당은 타미테크 텐텐입니다. 제가 타미테크 텐텐은 자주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 여러분들 애미당을 최근에 많이 찾아주셔가지고 제가 이 애미당에 대해서 완벽하게 한번, 어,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요, 먼저 시작하기 전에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투자 목적부터 정해야 됩니다. 타미당 그리고 타미당 칠, 여러분들 타미 칠로 기억하고 계시는 그런 상품들은요, 기본적으로 장기 투자 목적입니다. 그렇지만 이 에이스, 오늘 말씀드린 애미당 십오 퍼센트짜리는요, 기본적으로 장기 투자 목적보다는 단기간에 급성장하는 그런, 어, 그런 측면에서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그런 전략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기 투자를 하시겠다라고 하시면은 사실은 리스크를 안고 간다라는 그런 부분이고요. 중간중간에 어느 정도 포트폴리오를 점검하는 차원에서는 꼭 반드시 어, 그 내용들을 리뷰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완전히 투자 목적, 투자 방향이 다르다라는 것을 먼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애미당이라고 표현할게요. 뭐, 이, 이름 워낙 많지만 기본적으로 미국 빅테크 세븐, Magnificent Seven을 바탕으로 십오 퍼센트 정도의 프리미엄을 분배하는 전략입니다. 마찬가지로 커버드 콜이라고 해서 콜옵션을 매도하는 전략이고요. 무슨 말씀인지 잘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은 제가 뒤에서 다시 이 정확하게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한마디로 정리를 하면요. 일단 애미당 십오 퍼센트는 극강의 공격력으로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전략입니다. 사실상 이 자본시장 법 내에서 채권과 주식, 파생상품으로 할 수 있는 모든 부분에서 가장 공격적으로 투자하는 게 바로 이 애미당 테크 세븐 십오 퍼센트 프리미엄 분배입니다. 여러분들 듣기에도 십오 퍼센트 옵션을, 옵션으로 십오 퍼센트를 얻으려면 엄청나게 공격적으로 해야 될 거고요. 그리고 만기는 당연히 데일리고, 미국 빅테크 세븐은 물론 오를 때는 아주 좋지만, 어, 가장 많이 오르고 있는 종목들 일곱 개를 주식에다 꽉꽉 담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상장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얘 같은 경우에는 사월 달에 상장을 하다 보니까 사실은 지금 엔비디아가 액면 분할 전후로 해서 급등을, 급등을 계속하고 있는 그런 측면이다 보니까 상장 타이밍이 아주 좋았고, 그래서 이 부분을 마케팅 요소로 활용을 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어, 에이스 빅테크 십오 퍼센트가 지금 여기 홈페이지 가보면 떡하니 나와 있어요. 유월 분배금이 월별인데도 불구하고 일 점 삼까지 나옵니다. 그러면 곱하기 하면은 뭐 십오 퍼센트 가까이 나와요. 자, 아무튼 요렇게 되기는 한데 시장 상황이 일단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레코드가 한 달, 뭐 끽해야 두 달 남짓 됩니다. 어쨌든 그 상황을 감안해 주시면 좋겠고, 얘네들이 그래서 한투운용, 물론 한투운용 좋아합니다만 십오 퍼센트 프리미엄 분배 시리즈가 수익률을 다 석권을 하면서 tiger를 위협하고 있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주식이고 해외고 에이아이 반도체 섹터를 포함하고 있고, 미국과 월배당, 그리고 개인연금과 퇴직연금, 아이에스에이까지 전부 다 가능한 그런 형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타미당과 이 애미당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여러분들의 사랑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극강의 공격력이 어떤 형태냐 보면은요, 타미당, 타미테크 텐텐하고 비교를 해볼게요.
자, 십오 퍼센트 프리미엄 분배인 애미당 그리고 타미당 비교 분석입니다. 안에 포트를 최신 자료로 제가 가져와 봤습니다. 보시면은요, 어, 엔비디아, 알파벳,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애플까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브로드컴이 여기 있으면 안 되고 원래 메타가 여기 있으면서 Magnificent Seven을 구성을 해야 되는데 어쨌든 간에 일곱 개의 종목들을 바탕으로, 아, 테슬라가 여기 있어야 되죠. 참, 테슬라가 여기 있어야 됩니다. 어쨌든 테슬라는 좀 빠져있는 상황이고 일곱 개의 포트를 거의 맥시멈으로 담아놓은 상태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 타미 Tech ten ten 같은 경우에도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여기 마찬가지로 십팔 퍼센트, 십이 퍼센트, 십일 퍼센트, 어, 우리가 알고 있는 Magnificent, 미국을 이끌어가고 있는 에이아이 반도체 산업의 핵심 종목들을 거의 포트에 꽉꽉 담았습니다. 얘네들이 수-, 어, 시장 수익률을 따라 올라올 수밖에 없는, 어, 그런 기본 구조를 잘, 어, 추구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어렵게 말했지만 둘 다 비슷하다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Magnificent 일곱 개 종목을 담고 있다라는 거고, 제가 비교해드렸던 이 타미당 시리즈에서는 일단 여기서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기본적으로 기본 타미당, 칠 타미당은 어, 여러분들 그 Magnificent가 아니라 슈드 포트를 따라가는 형태이고, 얘는 에스앤피 오백을 시가총액 가중 평균으로 상위부터 추가하는 그런 형태다 보니까 얘는 비슷할 수 있을지언정 얘네들은 완전 다른 포트를 가지고 있고 배당 기조가 완전 다른 얘기고요. 나스닥 레버리지는 레버리지니까 안 되는 거고, 나스닥 커버드 콜은 나스닥이긴 한데 커버드 콜 형태다 보니까 얘는 기초자산이 다른 형태입니다. 그래서 Tech ten ten 프리미엄하고 비교를 해야 되는데, 자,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자, 엔비디아 이십사 퍼센트, 뭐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어, 상위 초, 상위 일곱 개에다 거의 비중을 실어놨다라고 보시면 되고, 주식시장의 육십 퍼센트 이상, 파생은 십 퍼센트 이하에다가 투자를 하고 있으면서 만기는 짧은 옵션을 이용해서 매일매일 프리미엄을 받는 형태. 콜옵션 매수자 입장에서는 주식이 콜옵션 매수자는 여기 프리미엄을 프리미엄을 지급하고 여기서까지는 손실을 보다가 여기까지 오면 비이피, 여기까지 급등해야 이익이 되는 국면인데 여기까지 올라오지 못하면 주식을, 주식을 여기까지 올라오지 못하면 이 프리미엄이 꽝이 되면서 이 콜옵션 매도자한테 프리미엄이 가는 구조인데, 만기가 당일이다, 초단기 옵션이라고 하는 것은 다음날 만기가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루하루 만기가 되는 거예요. 즉 하루하루 여기를 못 넘으면 이 프리미엄은 계속해서 꽝이 되는 거고, 급등하는 날 얘네들은 얻는 수익을 얻는 형태인 거죠. 그래서 반대로 우리는 콜 매도를 하고 있는 입장이다 보니까 여기서 프리미엄을 매일매일 수취하는 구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무튼 콜 매도 리스크는 항상 있는 거죠. 이 커버드 콜 전략을 싫어하시는 분들의 특징은 한번 이렇게 대박이 났을 경우에는 손실이 너무너무 커질 수 있다라는 거죠. 특히나 나스닥을 기초자산으로 하고 있는 이 파생 상품들은 급등할 땐 좋지만 떨어졌을 경우에는 수익을 얻지 못하고, 그리고 급등할 때 이 온전한 급등 수익을 다 못 먹으니까 이 커버드 콜 전략을 싫어하는 게 사실입니다. 더군다나 이제 매일매일 옵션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매일매일 프리미엄을 먹는 건 좋지만 한번 급등했을 때 손실을, 혹은 이틀 삼 일 연속으로 급등했을 때 손실이 누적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늘 상두 삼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어, 주식을 매수하면서 헤지하는 부분. 어쨌든 이렇게 급등하면 어떡하느냐 하시겠지만 마찬가지로 이 주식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 부-, 이 부분을 약간은 헤지할 수 있다라는 측면입니다. 어쨌든 데일리는 늘 위험성이 상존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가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자, 최근 시장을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 이월부터 현재까지입니다. 언제까지냐? 유월 십구일까지 최신 자료이고요. 타미당과 애미당을 비교해 볼게요. 일단 위에 있는 게 타미당 시리즈입니다. 우리 타미당이 사실은 되게 좋은 포트를 구성을 하고 있었어요. 타미 칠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안정적인 흐름으로 계속해서 요 박스권 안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 잠깐 올랐기 때문에, 하필이면 이때 올랐기 때문에 떨어져가지고 헷갈, 헷갈릴 수 있겠네요. 요, 요, 요렇게 되는 겁니다. 요렇게 되는 거, 타미 칠이 왜냐면 핵심이다 보니까 요렇게 있는 거고, 최근에 좀 떨어졌어요. 근데 떨어진 게 아니라 올랐다가 평균으로 회귀한 겁니다, 여러분들. 자, 이 부분을 좀 반드시 아셔야 되겠고, 타미 칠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포트폴리오가 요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아까 봤던 우리가 익숙했던 매그니피센트가 아니라 타미당 칠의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에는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암젠, 록히드 마틴, 펩시, 기본적으로 배당을 많이 주는 종목들이고요. 어떤 식으로 배당을 많이 주느냐? 타미당이 이 슈드, 타미 칠의 기본 포트폴리오가 여러분들 한창 유행했던 에스씨에이치디라는 이티에프의 포트폴리오를 그대로 따라한 형태입니다. 이 에스씨에이치디가 왜 유명해졌냐? 연금이나 우리나라 특히나 연금이나 뭐 장기 투자를 꺼려하다 보니까 매년 배당이 십 퍼센트 가까이 성장했었던 그런 히스토리가 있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만약에 삼 퍼센트 배당이었으면 다음 연도에는 삼 점 삼 퍼센트, 그 다음 연도에는 삼 점 육구 퍼센트. 배당이 최초에는 낮았지만 배당이 매년 이 씨에이지알이라는 게 연평균 성장률입니다. 그리고 십 년 동안의 배당 성장률을 평균 해봤더니 십 점 팔칠, 그리고 오 년 동안 해봤더니 십일 점 팔, 삼 년 동안 해봤더니 팔 퍼센트, 대략적으로 약 십 퍼센트씩 성장하다 보니까 장기 투자는 바로 이거다라는 그런 그 한창 이슈가, 아, 한창 그 유행을 탔던 때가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슈드를 많이 했었는데 사실은 최근이 문제입니다. 최근에 티티엠으로 보면은요, 어, 올해부터 시작한 거 보면 일 점 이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배당률도 삼 점 사 퍼센트, 생각보다 오르지 못하는 측면이고, 자, 여기까지는 오케이인데 상대적으로 나스닥 종목들이 워낙 급등을 하다 보니까 이거 나는 슈드를 해가지고 답이 안 나오겠는데 하면서 이런 유형의 타미당 같은 파생상품 시리즈들이 나오는 그런 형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무튼 원래는 괜찮았어요. 근데 갑자기 이 배당률이 떨어지면서, 연평 성장률이 떨어지면서 배당이 꾸준히 성장해야 되는 그런 측면이 있기는 하지만, 어, 아무튼 안정적으로 손실 보지 않고 꾸준히 배당이 늘어난다라는 측면이었는데, 예를 보시면은 종목이 그렇습니다. 보면 텍사스 인스트루먼트도 배당이 꾸준하게 십 년 이상 증가한 기업, 록히드 마틴은 미국의 대표적인 방산, 펩시, 화이자는 뭐 누가 뭐래도 코카콜라와 함께, 어, 배당이 꾸준하게 주는 그런 기업들입니다. 그래서 포트폴리오도 사 퍼센트 정도 이내로만 구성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텍사스 인스트루먼트는 올라서 그렇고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완전히 성격이 달라요. 자, 그러다 보니까, 어, 장기 투자에는 얘가 적합한 거고, 얘는 보십시오. 유에스 테크 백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테크 백 인덱스를 많이 추종을 하고 있어요. 이제 오늘만 해도요. 지금 보시면은 이거 오늘 거거든요. 세 시인데 이만이 넘어갔습니다. 뭐 하여튼 급등한 거 보이시죠? 이런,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나스닥 테크 종목들이 지금 시장을 뭐 완전히 휩쓸고 있다시피 하다 보니까 <laughs> 여기 나와 있네요. 오십이 주 가격 변동폭이 만 사천에서 이만입니다. 이 오십이 주 전에는 만 사천 원, 만 사천이었다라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뭐 얼마 오른 건가요? 한 사십 퍼센트 오른 건가요? 아무튼 이런 식이다 보니까 아, 나는 삼 퍼센트씩 배당 성장, 내년에 삼 점 삼, 그 다음 연도에 삼 점 육구, 사 이러니까 답이 안 나오는 거죠. 그래서 슈드는 저도 한창 유행일 때는 많이 봤었는데 아직도 슈드를 하고 있으면 솔직히 문제 있는 겁니다. 그리고 아무도 이십 년 이상을 투자해 본 적이 잘 없어가지고 사실은 저도 좀 고민이에요. 그래서 슈드는 요새 말 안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타미 테크 텐텐, 그리고 여기 타미 테크 텐텐과 요 비슷한 상승폭을 나타내고 있는 게 바로 이 에이스 빅테크 십오입니다. 어, 여기 보시면 방금 말씀드렸던 게 에이스 빅테크 십오고요. 얘는 에이스 에스앤피 십오입니다. 에스앤피 같은 경우에도 기본적으로 타미 기본 시리즈랑 그 포트폴리오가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얘는 특별히 오른 것도 없고요. 초록색은 일단 제끼면 되는 거죠. 에스앤피랑 비슷한 포트를 가지고 있는 얘네들은 그냥 밑에서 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오늘 용과 호랑이를 비교할 거는 바로 타미 테크 텐텐 그리고, 어, 애미당 십오 퍼센트를 비교하시면 되는데, 보세요. 요 타미 테크 텐텐도 십 퍼센트밖에 프리미엄 분배를 안 하지만 나쁘지 않은 성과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애미당 십오 퍼센트 같은 경우에도 상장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얘네들 에이스는 후발주자입니다. 좀 더 공격적으로 해야 타미당의 아성을 무너뜨릴 수가 있는 거죠. 솔직히 좀 약간 꼴사나워요. 지금 타미당이 잘 만들어 놓은 시장에 한투가 발, 숟가락을 얹은, 얹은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공격적으로 십오 퍼센트 하면 얘네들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도 있어요. 그렇지만, 어, 타미테크 텐텐이 좀 더 안정적으로 움직이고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고, 이렇게 보시면은 뭐 시장을 잘 타고난 거죠. 어떻게 보면 이렇게 해서 어, 큰 변화 없이 이렇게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슨 이유이냐? 바로 안에 들어가 있는 기초 자산들, 주식들이 많이 올랐기 때문이고, 주식들이 안정적인 성격이냐 아니면 에스앤피처럼 좀, 어, 뭐 나스닥에 집중되어 있는 그런 포트가 아니냐의 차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성격이 완전 다른 거죠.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슈드나 아니면은 이 타미 칠 혹은 제피 이런 것들을 할 거면 기본적으로 포트에 나스닥은 반드시 담아둬야 이런 어처구니 없는 곳에 물론 흔-, 흔들릴 수도 있겠죠. 좋을 수도 있습니다. 성과는 아직은 몰라요. 그렇지만 타미 칠이 맞는 거예요? 아니면 이게 맞는 거예요? 아니면은 또 뭐 기본 타미당이 맞는 거 아닙니까? 하실, 하시지 않으려면 기본적으로 수익률이 워낙 적기 때문에 나스닥 포트를 반드시 기본적으로 한 이 정도는 십 비율에서 이 대 팔 해서 한 이 정도는 나스닥 비율을 가져가는 것이 좀 더 장기 투자에 도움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뭐 여러분들 제 방송을 꾸준히 계속 보시는 분들은 뭐 오늘은 얘기했고 내일은 얘기 안 했고 이러면서 그 어떤 부분을 빼먹었는지 아시겠지만, 처음 혹시 보시는 분들은 왜 이, 어, 이런 얘기를 안 하고 뭐 그렇게 하냐 하고 할 수도 있겠죠. 아무튼 매일 똑같은 얘기하면 지겹잖아요. 그리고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두 가지를 이제 안에 투자 설명서를 놓고 제가 한번 비교를 해드릴게요. 자, 이거 요건 여러분들 애미당 십오 퍼센트, 얘는 타미 테크 텐텐입니다. 내용은요, 비슷한 듯 하면서 조금씩 달라요. 보시면 유에스 빅테크 탑 텐 플러스 프리미엄이라고 해서, 어, 배당을 십오 퍼센트 정도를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얘는 일 퍼센트 정도나 콜옵션 매도를 합니다. 근데 얘는 어, 써있나? 영 점 팔삼 정도로 팔십삼 비피 정도로 연간 프리미엄 십 퍼센트 정도를 목표로 해서, 어, 옵션을 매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가장 중요한 거는요, 이런 거 중요한 거 아닙니다. 이런 거 사실은 엔비디아가 더 많고 뭐 애플이 더 많고 중요하지 않아요. 어떤 것이 중요하냐? 바로 얘는 음, 어, 여기 있습니다. 외가격. 외가격이고요. 자, 얘는 내가격입니다. 어딨어? 등가격 옵션. 등가격 옵션이 내가격, 에이티엠이 at the money라고 해서 내가격이거든요. 한번, 하나만, 하나만 설명을 드릴게요. 자, 내가 만약에 백 원짜리를 들고 있어요. 근데 외가격은 구십 원, 콜옵션이 나는 이 가격에 사, 사겠습니다 하는 그런 권리거든요. 콜옵션은 나는 이 구십 원 혹은 백십 원에 사겠다라는 권리를 가지고 있는 권리예요. 사겠다라는 권리예요. 자, 현재 가격이 백입니다. 그러면은 외가격은 구십이에요. 왜냐하면 나는 구십에 사면 바보잖아요. 구, 백 원짜리를, 아니, 그, 아니, 아니지. 이게 내 가격이죠. 내 가격. 이게 외가격이에요. 자, 기본적으로 지금 현재 백 원인데 구십 원에 살 권리는 행사를 할 수 있는 가격입니다. 왜냐하면 백 원이기 때문에 나는 얼마의 프리미엄을 주고 구십 원에 살 수 있으면 십 원의 이익을 얻는 거고 거기서 프리미엄을 빼는 형태인 거죠. 근데 반대로 외가격은 현재 백 원인데 백십 원에 사겠다고 하면 바보인 거죠. 콜옵션 매수 권리를, 권리를 행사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얘가 외가격이고요. 자, 얘는 기본적으로 급등을 해야 이익이 나는 구조죠. 왜냐하면 백이 한 백이십이 되어야 얘는 백십에 살 권리였으니까 그때서야 십을 먹는 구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얘는 외가격은 프리미엄이 되게 저렴해요. 근데 얘는 바로 행사를 할 수가 있는 거죠. 프리미엄에 따라서 만약에 구십오 원, 어, 프리미엄이 오 원이다. 그러면은 나는 구십 원에 살 권리를 프리미엄 오 원을 주고 샀으니까 오 원이 남는 형태예요. 언제나 행사할 수 있는 게 내 가격, 행사를 할 수가 없는 게 외가격입니다. 그래서 얘는 외가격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고, 즉 싸구려를 가지고 있고, 얘는 내 가격, 비싼 놈을 가지고 있다라는 게 가장 큰 차이입니다. 조금 더 어렵게 설명을 해보면요. 지금 현재 나스닥이 뭐 거의 이만 가까이 와 있는데 어쨌든 제가 캡처한 시점에서는 만 구천 수준이었습니다. 자, 만 구천팔백이십오, 마, 마, 아시겠죠? 얘가 구십인 거고요. 얘가 백십인 거예요. 만 구천인데, 만 구천구백인데 만 구천팔백이십오 원에 사겠다라는 권리를 가지고 있는 게 내 가격이고, 얘가 외가격인 겁니다. 왜냐하면 만 구천구백인데 만 구천구백칠십오에 살 권리는 외가격에 있는 거죠. 급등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얘는 가격이 이, 어, bid ask가 사자 팔자거든요. 어쨌든 미드가 중간값이에요. 어쨌든 여기 보시면은 이건 안 사겠다라는 거죠. 하루 만기인데 하루만 이만큼 오르겠어 라고 시장에 판단을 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사자 호가가 아무도 없는 거예요. 얘는 꽝이 될 확률이 높죠.
그래서 여기까지는 잘 안 가고요. 요 비슷한 옵션 만 구천구백이십 원을 갈 수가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얘는 프리미엄이 영 점 삼, 뭐 일 점 이오 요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고, 얘는 마-, 이건 비-, 안 사겠죠, 아무도. 만 구천팔백사십 원은 프리미엄이 되게 비싸요. 보시면은 팔십삼 원에 팔겠다라는 겁니다. 그렇지, 그러니까 얘가 바로 타미고 얘가 바로 에이스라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행사가 되는 가격에 있는 것들이 등가격, 외가격 행사가 안 되는 것이 외가격입니다. 자, 타미당 그리고 얘는 애미당입니다. 보시면 프리미엄이 높아요. 보셨죠? 눈으로, 눈으로 확인하셨죠? 그리고 오티엠 같은 경우에는 옵션 매도를 하는 입장에서는 프리미엄이 낮아요. 콜옵션 매수자가 많이 주고 살 이유가 없는 거죠. 거의 로또 도박을 노리는 겁니다. 그냥 저 밑에다 깔아놓고 한 방에 운 좋아서 눈 떴는데 대박 나 있거나 아니면 종이 조각이 되거나 하루하루 만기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그리고 비중, 비중이죠. 얘는 일 퍼센트를 비중으로 하고 얘는 팔십삼 비피를 비중으로 하다 보니까, 즉 일 년에 십 퍼센트 목표, 얘는 일 년에 십오 퍼센트 정도를 목표로 하고 있는 거다 보니까 옵션을 훨씬 더 많이 가지고 있어서 당연히 프리미엄이 더 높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 있어요. 분명히. 그래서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를 해야 얘네들이 이겼다는 겁니다. 근데 십오 퍼센트, 십 퍼센트 혹은 뭐 십오 퍼센트로 풀로 다 땡겨놓고 이겼다라고 하는 것은 약간은 이제 눈속임이 있는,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행사 가능성은 얘는 거의 무조건 행사된다라고 봐야죠. 근데 얘는 행사 가능성이 낮기 때문에 프리미엄도 낮다라는 거, 성공률도 낮다라는 거, 근데 성공률이 높다라는 거, 뭐 이거는 뭐 크게 의미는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무튼 여기에 애미당은 백, 어, 일 퍼센트 이상의 분배를 목표로 하다 보니까 옵션 비중이 좀 크다라는 거. 잘 될 때는 물론 더 좋죠. 오 프리미엄을 더 많이 먹으니까. 그렇지만 한번 깨질 때는 더 깨질 수 있다라는 거. 얘는 싼 거를 많이 먹고, 어, 많이 먹고 한번 터질 때 터지는 거. 얘는 거의 비싼 프리미엄을 많이 먹은 다음에 성공률이 낮은, 낮다라는 것은 뭐냐면 비싼 프리미엄을 많이 먹긴, 먹긴 하지만, 어, 행사가 될 가능성이 매우 크다 보니까 얘는 한번 터질 때, 어, 크게 터질 수 있는 거고, 얘는 거의 성공률이 높다라는 겁니다. 왜냐면 잘 안 터지겠죠. 옵션 가격이 저 밑에 있다 보니까. 그래서 사실은요, 핵심은 이건데 뭐가 낫다라고 하기에는 사실 평가를 하기가 애매해요. 얘네들도 만약에 에이티엠이나 오티엠을 봤을 때 무조건 에이티엠이 좋다, 아니 무조건 오티엠이 좋다 하면 그 전략을 하겠죠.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내 가격이 오르냐 외 가격이 오르냐 전략은 사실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얘네들도 정답이 없기 때문에 비슷한 구상으로 이 전략을 짜지만 한 팀은 오티엠, 한 팀은 에이티엠을 쓰는 이유가 이렇게 있는 거죠. 나머지는 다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어느 게 정답이다 하기는 좀 그렇지만, 어, 요런 식으로 전략이 다르고 결과적으로 수익률을 결정짓는 요소는 결과적으로 옵션의 비중이 좀 더 큰 이 애미당의 형태가 있다. 그래서 좋을 때는 되게 좋아요. 근데 빠질 때는 또 안 좋을 수가 있겠다라는 게 차이입니다. 자, 아무튼 여러 개 보시면 이제, 음, 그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이제 다 약간은 감이 오실 거예요. 배당을 받는 건 기본적으로 좋아요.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기사에도 나와 있거든요. 이거예요. 타미당 칠이나 기본 타미당이나 에스앤피 타미당이 나쁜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배당 성장을 하던 이 슈드나 타미 칠이 그 나스닥 기본 종목들이 없다 보니까 수익률이 좀 떨어졌던 거고 배당은 잘 나오고 있어요. 근데 어, 에스앤피 오백이나 이런 기술주들은 결과적으로 에스앤피 오백에는 기술주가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이 많이 오르는 타미 테크 텐텐, 애미당, 애미당 십오 퍼센트짜리 같은 경우에도 여기 포함되어 있다 보니까 많이 올랐고, 슈드 이티에프는 거의 안 하죠. 지금도 슈드 막 하고 있는 유튜버들은 어, 물론 장기 투자에 대한 그 강한 어떤 신뢰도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 좀 트렌드를 좀 따라가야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저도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타미당 칠을 모으고 있어도 결과적으로 타미 텐텐 좀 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트렌드가 조금씩 바뀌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나스닥을 담거나 타미 텐텐을 담거나 조금씩은 나스닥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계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ETF 시장이 백오십 자가 얼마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규모는. 근데 시장이 커지고 있다는 자체가 이 년 사이에 두 배가 커졌어요. 어, 이게 바로 트렌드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괜찮아요. 내용도 보면. 우유 좀 마실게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 기사는 좋은 내용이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좋습니다. 아, 여기, 여기 있네. <laughs> 에스앤피 십육 퍼센트 오를 때 다우존스 배당 사 퍼센트밖에 안 올랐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타미 칠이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하시겠지만 그렇다기보다는 안에 있는 종목들이고, 장기 투자할 때 나스닥 이렇게 오르면 좋겠지만 떨어질 때는 양방으로 맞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결론. 자, 타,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그리고 뭐 엔비디아 뭐가 더 오르겠느냐, 여기 이게 더 먼저 오릅니다. 그래서 타미 시리즈가 좀 더 유리한 그런 부분이 있었고, 아니 저 뭐야 애미당 시리즈가 좀 더 유리한 국면이 있었고, 어, 배당을 추구하는 이 전략은 장기 투자에는 맞고 현재로서도 문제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니에요. 어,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좀 마음 아픈 것들을 어, 나스닥 혹은 타미 텐텐 아니면 뭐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애미당 십오 퍼센트짜리 좀 담아도 됩니다. 저도 tiger 뭐 자산운용에 아니 미래에셋 자산운용의 <laughs> 어떤 그런 사람도 아니고 전혀 뭐 없습니다. 그렇지만 타미당 같은 경우에는 시장을 선도해 왔고, 그리고 다양한 포트폴리오로서 어려운 시장을 개척해 나갔다라는 그런 전략을 좀 더 높이 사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저도 바뀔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뭐 언제든지 태클 환영이고요. 같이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좋은 경험들 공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